아미린 大惨事が起きました。갑자기 이 지연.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아, 진짜 너무 멀어요.
엄청 가까워. 우리는 1시간 반밖에 안 걸렸어.
우리 10시간 걸려서 왔다니까요.
전부 다 뭐.
10마리, 10마리 잡아, 10마리.
그렇지. 고생했어. 얼굴 보고. 좋아.
다始めましたね。長い旅が。 벌써 날이 이렇게 밝았고, 어우, 추워가지고 차가 다 얼었습니다. 여기 히터 틀어가지고 조금 녹이곤 있는데 아이들은 네, 이렇게. 아민, 行かないんですか？あ、携帯見つからなかった。おー、なんかかっこいいっすね、今日。ブラック役の。
これは、ジェームさんからいただいた。
うん。なんで？
自転車直す。
あ、雨に濡れないように。아미린.
はい。最初やらかしたね。
もうそう、早速やらかしちゃった。 제가 카메라를 차에 놓고 내려가지고 이 공항으로 가는 봉고차 안인데 차에 카메라를 두고 내렸어. 돌아가기에는 시간이 좀 촉박할 것 같아서 그냥 오늘은 이 카메라로 찍기로 하겠습니다. 이거 잘 샀어, 맞지 아미라?
아, 괜찮죠?
이번 여행은 이걸로 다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時間は結構余裕や。
ある？
うん。
でも将来自分で稼いで。
<laughs>
無理だ。
태어나서 처음 갈아타보거든?
うん。
근데 의외로 되게 간단하네. 들어오면은 바로 있구나.
우리 오늘 침 少ないからね。
아, 맞아. 오늘 짐이 별로 없으니까. 근데 지금 문제가 12시 비행기가 없어가지고 다음 비행기가 3시야. 그래서 지금 12시인데 3시간을 기다려야 돼.
네네네. 생각보다 시간 많이 있네.
<laughs> 3시간 뭐 할까?
뭔가 일단 점심 먹어야지.
응. 아, 점심?
응.
아미린 근데 저번에 한 번 오고 두 번 다시 나온다고 그랬는데 結局また来ることになりましたね。
そういうことは言わないね。
<laughs> 오, 아미린 弁当とかあるよ。
そうだね。簡単なげ。
간단하게.
大人ののり弁だったら魚もみんな食べれるし。
<laughs> 응.
うん。
여기 기념품 샵 갔다 왔잖아. 가니까 온통 다
시양, 시양.
시안 혼자 또 어디 가노?
온갖 과자들이 다明太子 명란젓, 명란젓, 이것도 명란젓. 明太子ここ、あ、ここにも明太子入ってるんだ。
うん。
福岡なんで明太子有名なのか知ってる？
理由、あるいっぱい取れるからだ。
違う。韓国のプサンの人が福岡に移住した時に何を売ろうかってなった時に、韓国で食べた明太子を売ろうと思って、初めて日本で明太子を作ったの、福岡で。
うん。あ、そうなんだ。へえ。
だからあれなんですよ。
韓国名物やんか。
ん？
韓国名物じゃん。
そうそう、実際は韓国名物なんですよ。
なんかね、なんか青くなってる。
アミリン、大惨事が起きました。
うん。見ました。
めっちゃかったよ。
봤어요。
갑자기 이 긴급 알림이 쫙 오더라고요. 딱 보니까 이제 지연
네, 진짜 갑자기.
5시 20분. 갑자기 나 이 알람이 갑자기 떴어.
네.
그래가지고 우리 오늘 5시 20분 비행기 <laughs> 3시 20.
아, なんか원래랑 똑같대.
응? 아, 아 맞네.
원래도 이제 5시. 가자.
<laughs> 비행기를 탔는데 飛行機라 의미가 없어.
<laughs> 비행기도, 배도.
아, 뭐 그래도 여기 좀なんかここ快適だから。
いや、私きつい。
그치?
なぜなら静かすぎる。図書館みたい。だから、全然できない。
あ
何も落ち着かない。ちょっと場所変えたいんだけど。
出る。
いっぱいも釣れない飛行機に乗るの？
帰ろうか。
どこに？どうやって帰るの？もっと遅くなるよ。
なんだね。
一回出たけどどうする？
外にある場所少しかい。
一応1000円分くれるって。4000円くれるって。いらないよね、正直。どうでもいい、正直。もう赤ちゃんいたらもう食事券とかどうでもいいって、もう子供だけ遊べるところがあればいいんだよ。
そう、どうでもよくて、ただ、
もうどうでもいいんだよ、大人なんて。正直もう大人2人だったら2時間遅延になろうが、6時間遅延になろうが関係ないんで、興味ないんだよ。
興味ないし、別にラウンジでもどこでも寝ればいいし、なんか編集すればいいし、なんかやることいっぱいあるよ。
<laughs> そう。でも赤ちゃんいたらもう何もできないって。
そう。
다녀왔습니다. 6,000엔.
あ、でもいっぱいだね。
いっぱいうちら27万払ってきたんですよ。
支援してたら
<laughs> 買ってきな。俺は編集する。
食べる。
こいつ何？ 저는 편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업로드해야 될 영상도 있고 바빠 죽겠는데 지금.
お肉ばかり。
これソラの
うん。私はただ、なんか野菜が食べたかっ
サラダ。ああ。これはがっつりですよ。
た。思ったよりがっつりだった。
うん。あ、ポテト食べる？いいよ。
だってボス割れる女の子は
女の子だけ？아빠와このバーガー。バーガー랑 치킨。 めっちゃ美味しい。아미리. <laughs> 뭐 하고 계신가요?
그냥 심심해서.
심심. 돌아와. なんか。
어,
やばい、めっちゃ寝るね。
そう、ちょうど1時間かも。
うん。普通だったらもうすでについてるはずなんだけど。
デジャビュなんだけ
確かになんか前回もこういう
ど。 <laughs> そう。こんな感じだった気がする。
対馬に行くのはいつも大変な道だね。아미리, こう、対馬空港に着いたんだけど恐ろしいことは、県外。やばいよね。드디어, 드디어, 와, 아, 아빠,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그래, 수고했다.
아, 진짜 너무 멀어요.
엄청 가까워. 우리는 1시간 반밖에 안 걸렸어.
우리 10시간 걸려서 하다니까요. 이 시간에 미국을 갈 수 있어요, 아빠 미국을. 거의 비행기 값이랑 시간만 보면 거의 미국 가는 값이에요. <laughs> 근데 이거 봐요, 아빠 비행기 내리는데 여기고 나오는데 여기. 엄청 조그마하죠.
아, 그거.
아까 그 짐 찾는데 봤어요? 짐 찾는데 완전히 애기 소꿉장난하는 거 생겼죠.
그래서 너는 짐 없네.
네, 저희는 진짜 안 들고 왔어요. 그냥 바로 가려고. 아, 갑시다, 갑시다. 아, 도착했다. 도착했다. 아, お疲れ様です。こちら、朝7 時に出発したから、ほぼ10時間かかったよ。
7 時半から。
やんぼや。 스시마 공항 아마 한국인 중에 와본 사람 몇 명 없을걸요? <laughs> 예.
예전에 낚시 이벤트 하겠다.
예. 아, 스시마 공항에서요? 근데 공항 진짜 이게 끝이에요. 들어가면 그냥 바로 들어가는 데 있고, 나오면 바로 그냥 나오는 데 있고, 그냥 <laughs> 진짜 그냥 완전 거의 동네 우체국 수준의 그게. 케이크. 아, 아직 있는데.
오, 케이크 있다, 케이크.
もうホールケーキはもうないんですか？
이거 아니다.
그래.
그럼 아빠 내일 아침 7시?
7시.
와, 7시에 일어나서 가네. 아빠 저번에도 그럼 7시에 와서 한 거죠, 그때도.
그래.
이번 달에만 지금 몇 번, 3번 가는 거예요, 그럼 아빠?
뭐.
저번 주에 간 거잖아. 그럼 24일이면.
그럼 며칠 전에.
3일 전에.
또 가면 또 재밌어요, 낚시가?
또 재밌지, 그럼.
<laughs> 이해가 안 된다, 나는. 왜 또, 저번 주에 가고, 이번 주에 가고, 저번 달에 가고, 이번 달에 가고, 맨날 가는데 맨날 재밌나, 그게? 낚시가? 근데 많이 잡았어요, 24일, 25일은?
그래, 많이는 못 잡았다.
아, 기본.
기본.
우리는 내일 몇 마리 잡아요?
뭐, 전부 다 말 못하나 실호도 됐고, 뭐, 다 끝나.
한 10마리, 10마리 잡아요, 10마리.
30만 원을 잡아야지, 그래도 막.
30마리 잡는다고요?
30만 원을 잡아야지, 이제 우리 먹을 거야.
<laughs> 30匹釣るんだって明日。
明日え、目標あ、ほ
목표. 근데 아빠랑 저랑 매형이랑 셋이서 가는 거죠?
그래.
그러면은 전문가는 아빠밖에 없잖아요. 그럼 이제 아빠의 진두지휘하에 30마리를 잡을 수 있냐 없냐. <laughs>
그것들이 내를 갖다가 얼마나 안 귀찮게 하느냐.
근데 아빠 대가 3개나 있어요?
야,
5개 있더라.
아빠 대 5개 있다고요?
그래.
아빠 팔이 5개가 아닌데 왜 대가 5개가 있어요?
그게 고기 잡는 거마다
<laughs> 다 조금씩 달라요?
다 조금씩 다르지, 나. 채비 다 해놨다.
다 해놓고 왔다.
아, 진짜요?
금방 가면 된다.
아, 대박이다.
다 해놨다. 시간 나길래, 배우에서 하면은, 한 대 같으면 내가 하겠는데,
예. 예. 예.
세대니까.
세 대니까는, 거기다가 또 내가 또 피가고 다 세팅을 또 해줘야 되잖아.
네. 네네네네.
그래서 미리 다 해놔.
아. 진짜 이거, 여기 언제 와도 정말 경사가 급하다.
ボロボロです。全部魚。
<laughs> 왔다. 누나 생일 축하해.
힘들어서 어떡해.
2층도 있어, 2층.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이 차가 더 따뜻하다.
힘들어서 어떡해.
<laughs>
힘들었지?
저 지금 얼굴 보고 <laughs> 네, 좋아요.
고생했어. 어, 좋아. 어, 고생했지. 아니, 근데 비행기도 연착해? 아, 비행기가 뭐 2시간이나 그거 해요.
비행기가 2시간 있었어. 고마워, 태훈아.
어, 고마워. 이거 뭐야?
야, 오늘 <laughs> 그 뭐지, 카메라도 차에 놓고 와가지고 지금 이걸로 찍고 있다. 다음부터 그냥 울산으로 불러라, 울산으로. <laughs> 대마도로 부르지 말고. 울산 오는 게 훨씬 쉽다. 아빠 이거 봐봐라, 벌써 이거 다 갖다 놓고 지금. <laughs> 와, 이거 고기 봐라. 와, 진짜 좋다, 맞지, 엄마?
응.
미쳤다, 미쳤다. 생일 축하해.
여기
생일 선물 뭐 줄까?
뭐라고?
생일 선물 뭐 줄까?
다 얘기하라 빨리. 카메라 돌 때.
생일 선물 뭐 사줄까?
카메라 돌 때 얘기하라.
카메라 너무 부담스러워.
아, 아빠 좋겠네.
좋다.
<laughs>
대마도에서 전가족 다 모일 줄이야.
엄마 근데 너무 한국이다. 이 참이슬 봐라. 너무 한국이야, 너무 한국이야.
아니면 화이트로 바꿔줄까?
아, 괜찮아요, 너는. 자, 건배, 간바이.
자, 그다음.
자, 애원이 잡아. 간발.
행복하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와!
자, 엄마랑 같이 해야지.
자, 이제
왜 네가 불어?
다음에는 아, 케이크 나 알아.
에?
한 판 더 해야지.
어머, 어머. 소라도 한번 하자.
소라도 한번
계속 부르면
많이 하면 좋죠.
합니다.
자, 소라고.
설아이한테?
우와!
아,
시안도 할 거야?
시작할 때? 응.
쟤는 뭐
<laughs> 아이고.
시안이는 그냥 먹고 싶어 지금.
아, 불 켜, 불 켜, 불 켜.
아까부터 계속 기다리고.
자, 이제 여기까지.
시안이는 그냥 먹고 싶은 거야.
자, 여기까지.
아까부터 계속 기다리고.